아름다운 풍경을 보고 싶어요. 새롬이의 우산. 새롬이는 연두빛 나는 귀여운 우산을 새로 샀어요. 우산에서 빗방울이 흘러내리면 마치 풀잎에서 이슬이 떨어지는 것처럼 무척 예쁘겠지요? 그래서 비 오는 날을 무척 기다렸어요. 후두둑, 후두둑, 쏴. 와, 비가 온다! 드디어 비가 오자 새롬이는 얼른 우산을 쓰고 밖으로 나갔어요. 해바라기야, 내가 우산을 씌워줄까? 아니, 그건 노란 우산이 아니잖니. 노란 우산? 그래, 나처럼 선명한 노란 꽃무늬로 된 예쁜 우산은 없니? 새롬이는 고개를 저었어요. 치! 개구리야, 내가 우산을 씌워줄까?
아니야. 난 뜀뛰기 선수거든. 이렇게 비가 내릴수록 난 더 신이 난다고. 자, 내가 뛰는 걸 봐.
개구리는 빗물을 튀기며 팔딱팔딱 잘도 뛰어갔어요. 치! 이번에는 혼자 외로이 비를 맞고 있는 세발 자전거를 보았어요. 세발 자전거야, 내가 우산을 씌워줄까?
아니야. 난 기다리는 사람이 있거든.
누구?
나를 여기에 두고 간 아이가 있어. 그 아이는 아마도 집에서 텔레비전을 보고 있을 거야. 그래도 난 그 아이를 기다릴 거야. 그 아이가 와서 나를 타고 쌩쌩 달리면 얼마나 신나는지 아니?
치! 새롬이는 그만 슬퍼졌어요. 그때 나뭇잎 뒤에 숨어있던 날씬한 하얀 나비가 우아하게 날아와 말했어요.
새롬아, 나는 내 우산을 쓰고 싶어.
넌 왜?
난 비가 싫으니까. 혹시 비가 안 내리는 곳은 없을까? 나는 햇살이 반짝이는 곳에서 훨훨 날고 싶거든.
그런 곳이 있을까?
반드시 있을 거야. 나비는 말했어요. 부디 햇살이 반짝이는 곳으로 나를 데려다 주지 않겠니? 새롬이는 나비와 친구가 되었어요. 그런데 햇살이 반짝이는 곳은 과연 어디일까요? 새롬이와 나비가 연두빛 우산을 함께 쓰고 뛰어갑니다. 언뜻 하늘을 보니 비가 곧 그칠 모양이에요.